개운하신가요?
가뿐하노?
가뿐하노. 강제스. 먹어서.
뿌연데 좀?
이게 밤에 노이즈 끼더라.
안 닦은 게 아니고?
어, 안 닦은 건가? 어, 그런가? 좋아, 좋아.
멋있어, 멋있어.
멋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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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어,
멋있어, 멈추지 마. 멈추지 마. 앞에, 앞에, 앞에.
멋있어, 멋있어.
아, 편의점 노상하고 싶다. <laughs>
갈까?
다 뛰고?
응.
난 무알콜 먹으면 되니까.
저기 이가마트라고 있거든? 거기 노상에 흡연 가능이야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어디 턱걸이 하는 데 있거든?
어.
저번에 새벽에 턱걸이 하러 갔다가 노숙자 거기서 똥 싸고 바지 올리는 거 보고 나서
어.
이런 썰 올리라고.
진짜 엉덩이가 이색이야 진짜. 리얼 이색.
엉덩이 흑색이야?
똥 냄새 절대 안 나.
마무리 짠!